경고하는데 내가 이런 쓸모있는 정보 알게끔 하지마. 오늘의 우창훈쌤 추천 메뉴 햄버거 세트. 어디가? 어디가 그렇게 이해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랬는데 댓글에 약간 천재적이긴 해. 안녕하세요. 윔다이어트 스튜디오의 내과 전문의 우창윤입니다. 제가 스레드를 하고 있는데 가끔씩 생각나는 글들 적고 있거든요. 그런데 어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사람들이 반응을 <laughs> 해주고 계셔가지고 너무 좀 재밌더라고요. 저도 제가 스팀들하고 노는 게 좀 너무 좀 즐겁기도 해가지고 댓글 읽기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. 한번 제가 좀 스레드에 썼던 글들 읽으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사람들의 반응을 좀 이야기 드릴게요. 이런 글이 있네요. 여러분 제발 라면에 흰밥 말아먹지 마세요. 정제 탄탄이랍니다. 어, 이거 정말 전 진심의 산말이거든요. 계란을 넣어 먹어야지 밥을 먹으면 진짜 탄수화물 탄수화물 설탕이 진짜 많이 올라요. 우울증 치료제인데 안 될까요? 이분 정신과 선생님이신데 이렇게 쓰셨네. 누구는 심지어 밥을 말아먹은 사진을 보내주셨어요. 근데 이러면은 사람들 이거 보고 또 자극되잖아요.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. 좋아요가 백칠십육 개가 달렸네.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라면 먹고 싶다. 뭐야? 이건 심지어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었네. 기가 막히네. 그럼 대신에 떡을 넣어 먹어야겠군요. 되겠어요? 떡은 더 안 좋지? 그나마 밥이 낫겠다. 의사 주제에 맛에 대해 뭘 안다고? 진짜 먹을 만큼 사실 먹었습니다. 진짜 식욕이 좋은 사람이어가지고.
죽으로 해가지고 라죽으로 만들어 먹는 건 어때요?
아니 똑같죠. 더 안 좋겠다. 기본적으로 그 식품 매트릭스를 지켜야 돼요. 죽으로 만들거나 뭐 갈아버리거나 떡으로 만들거나 그러면은 식품 매트릭스가 깨지면 더 먹을 수 있어요. 왜냐면 굉장히 소화 흡수가 빨라서. 그리고 혈당도 더 많이 올려요.
대표님이 라면 먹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라면에 밥 말아 드신다고 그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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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낙준이 넷플릭스에 자기 그 웹소설 된 게 드라마로 나와요. 그래가지고 이제 도파민 터트리고 싶은 거야. 막 뭔가 막 온갖 뭐 참아왔던 그런 걸 터트리고 싶어가지고 뭐 진짜 라면에 밥 말아서 먹어야겠다 막 이런 소리 써놨더라고요. 라면에 우유 붓고 밥 말아 드시면서 치맥 치컬 하시면서 보시면 도파민 샤워 아닐까요? 막 이러고 있어요. 내가 지금 약간 들떠가지고 약간 망상했거든요 요새. 제정신에 한 이야기는 아니다. 예, 그냥 흘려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되게 응원하고 있습니다, 낙준이. 여러분 떡볶이에 튀김은 제발 피해주세요. 어, 저 진짜 간절하게 말한 거예요. 특히 떡볶이의 김말이 튀김은 정제탄수화물, 단순당, 트랜스지방 콜라보. 그나마 오징어 튀김이나 고추, 깻잎 튀김이 낫지만 튀긴 기름을 또 재사용하는 곳이 있으니까 이런 거 피해야 된다. 만약 떡볶이 먹고 싶다면은 계란과 양배추를 먼저 먹어라. 이거 진짜 꿀팁이거든요. 저는 진짜 간절한 마음에 한 거예요. 심지어 여기는 내가 대안도 줬어요. 대안도. 그랬는데 첫 번째 댓글이 흥! 의사 선생님이 뭘 알아요? 이거 댓글 쓴 분도 의사예요, 근데. 어? 와이프도 달았네? 남편이지만 이건 아니지? 김말이 먹으려고 떡볶이 먹는 건데 제가 그러니까 집에서 떡볶이를 안 먹어요. 제가 이 꼴 보기 싫어가지고. <laughs> 전 튀김 먹는다면 오징어 튀김이나 깻잎 튀김, 고추 튀김 좋아해요. 그리고 튀김은 진짜 항상 좀 신선한 거 쓰는데 경고하는데 내가 이런 쓸모있는 정보 알게끔 하지 마. 이거는 뭐 좋은 말인지 나쁜 말인지 모르겠네. 이게 쓸모있는 정보라는 말이니까. 예.
어, 이것도 진짜 진짜 꿀팁이다. 햄버거 먹을 때 감자튀김 시키지 마세요. 백 원이라도 더 아낄 수 있고, 기름도 이 장기간 고온 반복 사용된 트랜스 지방인데 이 토마토 케찹도 설탕이거든요. 감자튀김 안 시키면 진짜 꿀팁이에요. 저는 진짜 햄버거집 가면은 세트 잘 안 시켜요. 햄버거랑 그냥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, 뭐 콜라 시키고 싶으면 가끔 뭐 제로 콜라 같은 거 이렇게 하는데, 스픽이 댓글을 달았네. <laughs> 자꾸 제 피디에 뜨시는데 자꾸 이러면 숨김 처리하겠습니다. 협박하시. 어이가 없네. 오늘의 우창훈 추천 메뉴 햄버거 세트. 어디가? 어디가 그렇게 이해되는지 잘 모르겠는데, 햄버거를 시킬 때 감튀를 시키지 말라가 제 그 의도였죠. 이거 화자의 의도가 명확합니다. 오해하지 마시길 바랄게요. 내분비내과 전문의 입장에서 이건 아니다 싶은 말, 당 떨어진다며 음료나 과자 먹기. 이거 굉장히 근거 있는 말입니다. 특정약 복용하는 거 아니면 괜찮아요. 저혈당 생기는 병 굉장히 희귀합니다. 그랬는데 의사 친구들도 식사 시간 가까워지면 급 허기지고 약간 손 떨리고 어지럽던데, 이게 교감신경 항진돼서 그래요. 우리가 화나면은 손 부들부들 떨리잖아요. 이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은 손이 떨려요, 사람이. 밥 먹어야지 막 이 생각하면은. 그런데 혈당은 기가 막히게 유지가 됩니다. 이게 하루를 굶어도 혈당이 유지가 돼요. 우리 몸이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. 알았죠? 집중이 안 돼요. 맨날 이런 과자 먹으니까 혈당 올라갔다 떨어지니까 집중이 안 되지. 이거 집중이 안 되는 이유는 겁나 많아요. 그럼 이것 때문에 집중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시라. 일하다 당 떨어지면 머리 안쪽에 블랙홀 생기는 기분이라 포도당 캔디 긴급 수혈하는데, 백 퍼센트 쾌락적 식욕이죠. 그냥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진통제처럼 쓰고 싶은 거죠.
체력 촬영에 그런 포도당 캔디를 항상 주시더라고요.
예, 예, 예.
그런 포도당 캔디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진짜 개판이죠. 잠 못 자잖아요. 혈당이 올라가 있어요. 그런데 거기서 포도당 캔디를 또 줘. 혈당 더 올려. 그냥 괜히 혈당 스파이크 만들어가지고 한 삼, 사십 분 지난 다음에 괜히 졸리고 짜증나고 서로 날카로워져가지고 서로 윽박지르기나 하고, 평온을 유지하려면 혈당이 차라리 비슷해야 돼요. 차라리 뭐 단백질 쉐이크 같은 거, 뭐 윔쉐이크 같은 거 드신다든지. 잠을 못 자면은 근손실이 생겨요. 그럴 때 오히려 단백질을 넣어주면은 좀 근육을 지킬 수 있습니다.
얼마 전에 쓰신 글 중에는 짜장면보다 짬뽕이다.
어, 그쵸. 여러분 생각보다 삼선짬뽕 같은 경우에는 야채랑 다양한 해산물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어떻게 먹냐, 면발만 건져 먹은 다음에 국물만 먹어. 그리고 좀 비싸 보이는 오징어만 먹어요. 이러지 마시고 삼선짬뽕을 시켜가지고 면발을 좀 꺼내놔요. 면발을 좀 뿌니까 야채랑 다양한 해산물들을 먼저 드세요. 그렇게 하면은 생각보다 오, 이게 되게 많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면발을 먹기 시작하시면은 면발을 좀 남겨도 괜찮아요. 그럼 되게 배부르거든요. 면발을 더 나중에 먹으면은 생각보다 이 야채랑 해산물 되게 많아서 혈당도 훨씬 더 적게 올라요. 그리고 다양한 자연 식재료를 먹을 수가 있어서 짜장면과 비교하면 사실 압도적으로 승리하죠. 아, 이것도 있다. 치킨에 콜라는 먹지 말자. 이거 얼마나 인간적이야. 상큼한 무 정도 드시고 탄산수 드시고 물 먹어라. 실제 저희 집은 콜라 겁나 남아있어요. 가끔 손님 오면 줍니다. 마시고 싶어 하시면은. 자꾸 이러시면 저 언팔해요. 협박을 하시네. 어, 우리 와이프가 댓글 달았네. 맥주랑 먹는 건요? 그 저도 차라리 맥주를 마실 때가 있어요. 콜라를 마시느니. 당연히 좋진 않죠. 그러니까 술은 한 번씩 마시거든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 맥주 한 캔 정도? 그 정도는 그래도 괜찮다. 즐거움이 있어야 되니까. 근데 콜라 가지고 얻는 즐거움은 사실 해악에 비하면 저는 아, 이건 안 먹는 게 낫다. 뭐야, 이건 또 피부과 의사인데? 의사쌤이 먹지 말라고 한 조합 특 존마심. 참나.
아, 다프에 진짜 제가 새해니까 좋은 말 썼어요. 안녕하세요, 우창윤입니다. 굉장히 공손해. 다들 일월 일일이 되면은 신년 계획을 세운다. 그런데 그 신년 계획 세우시는 거 오늘부터 하자. 그냥 며칠간 시행착오를 미리 하는 거예요. 이 들뜬 마음에 지키기 어려운 신년 계획 세우는 것보다 현실성 있지 않을까 그랬는데 댓글에 약간 천재적이긴 해. 일월 일일에 술을 마실 계획이었습니다. 오늘부터 마셔야겠네요. 이거, 이거 진짜 놀랬어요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내 의도가, 내 의도가 뭐 진짜 저 뭐 내 의도대로긴 한데 의도한 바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건 진짜 놀랬어요. 오늘은 이렇게 제 스레드에 달린 댓글들 읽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. 하지만 이렇게 제가 글을 쓰면은 누군가의 잔소리가 뭐야 뭐야 하다가도 이게 스며듭니다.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은 분들께 좀 스며들도록 열심히 하겠고요. 저희 또 윔다이어트 스레드도 있어요. 예, 같이 또 응원하고 있고 재밌는 글 많이 올라오니까 시간 되시면은 이제 팔로우 해주시고요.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